네, 반갑습니다. 오늘 들어오는 과정이 조금 어수선해서 시간이 좀 지연된 거 양해 말씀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은 제헌절입니다. 국민이 곧 국가임을, 모든 권력의 원천은 국민임을, 그리고 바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라는 점을 만방에 선포한 날이기도 합니다. 정치는 국민의 위임에 따라 국민을 대신해서 국가 공동체를 지켜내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고 그리고 더 나은 미래와 국민의 삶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치의 존재 이유는 오로지 국민, 오로지 민생입니다. 정당은 국리민복을 위한 정책과 비전을 제시하고 국민의 기대와 신뢰를 모아서 정치 권력을 위임받고 정책의 집행과 권력 행사에 대해서 다시 국민에게 심판받으면서 경쟁하는 것입니다. 당의 토대는 국민의 신임이고 당의 목표는 선거 승리를 통한 정권 획득입니다. 당의 존재 목적은 민주주의와 공화정의 가치를 실현하는 것, 곧 민주공화국의 실현입니다. 우리 민주당이 성공하는 길 역시 국민 속에서 소통하고 맡겨진 권력을 제대로 행사해서 성과와 실적을 내고, 그리고 이를 통해 국민의 신뢰와 기대, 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현실이 어려워도 희망이 있으면 살아갈 수 있습니다. 희망을 제시하고 그 희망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정치입니다. 이상과 현실에는 언제나 괴리가 있습니다. 존경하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서생적 문제의식과 상인의 현실 감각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국가와 국민의 삶을 통째로 책임지는 정치는 이상과 가치를 잃지 않되 현실에 기반해서 열 발자국을 향한 반발자국이라도 나아가는 것입니다.
권력과 책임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당대표 도전 역시 당대표를 권력으로 보면 욕망이고 책임으로 이기면 헌신입니다. 지난 대선과 또 그 대선 결과에 연동된 지방선거 패배의 가장 큰 책임은 저에게 있다는 생각에 변함이 없습니다. 제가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져야 하는 것 또한 당연합니다. 책임은 문제의 회피가 아니라 문제의 해결이어야 합니다. 책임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지는 것입니다. 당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민주당을 사랑하는 국민과 민주당원의 뜻을 모아서 새로운 민주당, 이기는 민주당으로 만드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책임지는 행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의 정치적 미래를 우려하며 당대표 도전에 반대 의사를 표명하셨습니다. 저 역시도 개인 정치사로 보면 위험한 선택이라는 것 너무 잘 압니다. 그러나 우리 민주당이 국민의 신뢰와 기대, 사랑을 회복하지 못하면 총선 승리도, 지방선거 승리도, 그리고 특히 대선 승리도 요원합니다. 사즉생의 정신으로 민심에 온몸을 던지고 국민의 집단 지성에 저의 정치적 미래를 다 맡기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대의원, 동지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위기입니다. 전 세계가 탄소에서 수소로 에너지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노동을 대체하는 기술혁명으로 디지털 전환으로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산업과 경제 구조의 질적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신문명 시대로 진입하면서 세계사적 격랑이 시작됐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정세도 위태롭습니다. 경제 위기, 민생 위기도 심각합니다. 월급 빼고는 다 오르는 물가에 국민은 생존을 걱정하시고 극단적 선택을 고민합니다. 늘어난 부채로 금융약자 그리고 청년들의 삶이 흔들립니다. 이미 충분히 예견됐던 민생 경제 위기가 빠르고 강하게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도 위기입니다. 대통령 취임 2달 만에 새 정부에 대한 기대가 무너지고 있지만 우리 민주당은 이 국민들의 분노와 실망을 희망과 열정으로 바꿔서 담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2024년 총선 승리도 민주개혁 진영의 재집권도 쉽지 않습니다. 더 큰 위기는 정치의 실종입니다. 국민의 눈물을 닦고 아픔을 보듬고 희망을 향해 나아가는 민생 정치 대신에 보복과 뒷조사가 능사인 퇴행적인 검찰 정치가 자리 잡았습니다. 예견된 위기가 현실화되고 있는데도 위기 대응책이나 위기 대응의 책임자는 보이지 않습니다. 대전환의 시대에 유능한 정치로 반발짝만 앞서도 무한한 기회의 문을 열 수 있겠지만 무능과 무책임으로 이 변화에 끌려가면 도태의 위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이기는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가진 것 없는 저 이재명은 국민 속에서 국민만을 믿고 의지하면서 함께 사는 세상을 향해서 없는 길을 만들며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면서 성취해왔던 저 이재명이 시대적 과제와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민주당을 바꾸고 정치를 바꾸고 세상을 바꾸겠습니다. 그 첫 시작이 바로 이기는 민주당을 만드는 것입니다. 패배하는 민주당과 결별하고 이기는 민주당으로 완전히 바꾸겠습니다. 상대의 실패에 기대는 반사이익 정치를 끝내고 스스로 혁신하며 체감되는 성과로 국민의 사랑과 신뢰, 기대를 모아가겠습니다. 이념과 진영에 갇힌 정쟁 정치를 배격하고 잘하기를 겨루는 경쟁 정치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국민께서 그만 됐다 하실 때까지 민주당만 빼고 모든 것을 바꿔가겠습니다. 국민 우선, 민생 제일입니다. 민생 중심의 개혁적 실용주의로 현장에서 문제를 찾아 해결하고 경제 민생 위기에 손 놓은 무능, 무책임, 무기력 삼무 정권 대신에 국민의 삶을 지켜가겠습니다. 신뢰와 기대 속에 국민의 삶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지는 민생 실용정당으로서 차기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이기는 민주당을 만드는데 저 자신을 온전히 다 던지겠습니다. 이 임무에 실패한다면 이재명의 시대적 소명도 끝날 것입니다. 이기는 민주당을 위해서 미래, 유능, 강함, 그리고 혁신과 통합 5가지 약속을 드립니다. 첫째, 미래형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정치는 10년, 20년 후에 우리의 미래, 다음 세대가 살아갈 세상을 준비해야 합니다. 기술혁명에 따른 높은 생산력에 터잡아서 최소한의 삶을 보장하는 사회를 넘어 일자리, 소득, 교육 같은 모든 영역에서 기본적인 삶을 함께 책임지는 사회로 대전환을 준비하겠습니다. 눈앞에 닥친 신문명 시대에 끌려가지 않고 오히려 선도하면서 대전환의 미래 사회에 걸맞는 신사회 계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새로운 국제 질서와 한반도 상황에 부합하는 새로운 평화시대의 꿈도 준비하겠습니다. 오늘을 바꾸고 내일을 준비하는 새로운 민주당으로 거듭나게 하겠습니다. 둘째, 유능한 민주당으로 바꾸겠습니다. 정치는 주권자인 국민과의 약속에서 시작됩니다. 헛된 약속을 하지 않고 약속은 천금같이 여기면서 마이너스인 신뢰 잔고를 조금씩이라도 충실하게 쌓아가겠습니다. 일하는 민주당으로 만들어서 성과와 실력으로 다시 평가받겠습니다. 국민 우선 민생 제1주의를 기본으로 실용적 민생개혁, 현장 중심의 생활정치를 일상화하겠습니다. 체감되는 성과를 축적하고 정치 효능감은 극대화하면서 우리 국민의 사랑을 회복해 가겠습니다. 비록 대선에서 패했지만 공약 점검 기구를 만들어서 국민과의 약속을 최대한 지켜가겠습니다. 다수 의석을 활용해서 공통 공약 추진 기구를 통해 타 당과의 공통 공약을 우선 추진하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의 대선 공약도 최대한 실행하겠습니다.
당이 바뀌어야 정치가 바뀌고 정치가 바뀌어야 세상이 바뀔 수 있습니다. 비례민주주의 강화, 위성정당 금지, 국민소환제, 의원특권 제한, 기초의원 광역화 같은 정치교체를 통한 정치개혁도 흔들림 없이 추진해 가겠습니다. 한반도 평화와 외교 안보가 정부 여당의 당리 당략에 의해서 희생되지 않게 하겠습니다. 국익 중심의 실용주의를 벗어나지 않고 평화 공존과 합리적 국제연대의 틀을 깨지 않도록 철저하게 견제하겠습니다. 영입보다는 양성 발탁 원칙으로 유능한 인재들에게 기회를 부여하겠습니다. 청년 세대를 제대로 대변하는 청년 정치가들이 계파와 인맥이 아닌 합리적 경로로 성장 발굴될 수 있도록 체계적이고 상시적인 교육 참여 프로그램을 갖추겠습니다. 닥쳐온 대내외적 위기를 극복하는 것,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정치가 해야 할 일입니다. 한 나라의 정치 역량이 곧 그 나라의 국가 경쟁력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나라는 흥할 것이고 기회조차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나라는 쇠퇴할 것입니다. 세 번째, 강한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확고한 비전으로 정국을 주도하는 당, 야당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는 야당, 국민 지지 속에 할 일을 해내는 당이 바로 강한 정당입니다. 강력한 리더십으로 민주당을 합리적이되 강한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민생개혁에 필요하다면 정부 여당과 얼마든지 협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만과 폭주는 강력 저지해서 감시 견제라는 야당의 본분에 철저히 충실하겠습니다. 당대표 산하의 민생경제 위기대책기구, 위기의 민주주의 대책기구를 만들어서 경제위기 해법을 제시하고 민주주의 후퇴와 공권력의 남용을 확실하게 막아내겠습니다. 할 일을 하기 위해서 저항을 이겨내라고, 목표를 찾고 새 길을 만들라고 국민이 준 힘이 바로 권력입니다. 토론, 협의, 조정에 최선을 다하되 시급한 민생개혁 과제라면 국회법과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서 국민이 맡긴 입법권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겠습니다.
넷째, 국민 속에서 혁신하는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당은 국민 속에서 국민과 소통하며 국민과 함께 해야 합니다. 국민, 당원과의 직접 소통, 국민과 당원의 적극적 참여, 최대치의 민주주의가 바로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이기는 유일한 길입니다. 민주당에 민주가 부족하다는 뼈아픈 지적이 있습니다. 가장 민주적인 정당이 가장 튼튼한 정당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의도의 정서를 말하는 여심, 당심, 민심의 괴리를 걱정합니다. 국회의원과 당원, 지지자 간의 격차를 좁히는 방법은 민주주의 강화뿐입니다. 우리 민주당이 누구나 당원하고 싶은 정당으로 혁신하고 국민 속에서 여남노소 누구나 자유롭게 활동하는 소통 정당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해법이라고 믿습니다. 전자민주주의로 직접 민주주의를 확대하고 당원의 지위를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당 대표를 포함한 당과 당원 간의 온 오프라인 소통 시스템을 도입하겠습니다. 지역위원회의 당원 총회의 정례화, 당원 투표의 상설화, 온라인 당원 청원제, 직능 커뮤니티 같은 당원 소통 창구를 대폭 늘리겠습니다. 당원의 집단 지성을 당의 의사결정에 적극적으로 반영하겠습니다. 공직 후보, 당직 후보, 또 정책 결정 등을 분리해서 투표권 행사 요건을 완화함으로써 더 많은 국민들이 민주당에 입당하고 관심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원내 운영은 국회의원 중심의 운영이 불가피합니다. 그러나 당은 지역위원장, 즉 원내, 원외 중심의 지역위원장 중심으로 운영해서 원내와 원외의 괴리를 축소하겠습니다. 대부분 취약지역인 원외 지역은 전국 정당화를 위한 주요 거점인데도 불구하고 사실상 방치되고 있습니다. 원외위원장에 대한 후원 허용 같은 지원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특히 취약지역에는 비례대표 우선 배정, 당직 부여 같은 인적 물적 지원을 확대 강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통합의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이기는 민주당이 되려면 우리부터 바뀌어야 합니다. 다름을 이유로 한 갈등과 분열이 아니라 정권 창출이라는 하나의 목표 아래 통합하고 단결해야 합니다. 소위 말하는 조직과 다른 당은 바로 다양성이 본질입니다. 다름은 제거 대상이 아니라 역할 분담을 통해서 시너지를 내는 자원입니다. 낡은 관행과 이념, 우리 내부를 편가르는 모든 것들과 결별합시다. 우리 안의 차이가 아무리 큰들 상대와의 차이보다 크지는 않습니다. 계파 정치로 성장하지 않은 저 이재명은 계파 정치를 배격하고 통합 정치를 해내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저의 인사 제1원칙은 사명감과 열성, 능력과 실적입니다. 당의 전통으로 자리 잡은 시스템 공천을 강화해서 누구나 능력과 실적, 경쟁력에 따라서 공정하게 평가받을 것입니다. 선거마다 유령처럼 떠도는 계파 공천이니 사천이니 공천 학살이니 하는 단어는 이제 민주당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대의원 여러분, 저를 포함한 많은 정치인들이 많은 약속들을 합니다. 정책에는 저작권이 없고 약속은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약속을 지키는 정치인은 많지 않습니다. 약속을 지켜왔던 사람이 앞으로도 약속을 지킵니다. 국민과의 약속을 천금처럼 여기고 반드시 지키려고 노력해왔던 저 이재명이 약속을 지킬 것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민주당으로 만들어서 반드시 국민의 신뢰를 되찾겠습니다. 유능함을 인정받은 이재명이 당에서도 실력을 발휘하겠습니다. 유능한 민주당으로 혁신해서 국민의 기대와 희망을 되찾고 이기는 정당으로 탈바꿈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굴곡진 인생을 통해서 제가 배운 것이 있습니다. 함께 걷는 동지가 많다면 아픔도 절망도 새 길을 만드는 원천이 된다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좌절과 정치에 대한 분노를 새로운 희망을 향한 열정으로 바꿔주십시오. 민주당이 국민 곁에 서 있을 때 국민의 삶은 한 걸음씩 나아졌습니다. 민주화를 선도했고 외환위기를 극복했고 복지국가의 기틀을 닦았던 것이 민주당입니다. 남북 대립의 시대를 끝내고 한반도 평화 시대를 연 것도 민주당입니다. 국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들께서 손잡아 주신다면 국민과 함께 승리하는 민주당의 시대, 그리고 전진하는 대한민국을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시민과 도민의 삶을 바꾼 저 이재명의 경험과 실력을, 약속은 반드시 지키는 열정과 의지 모두를 민주당에 쏟아붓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당원과 함께 민주당을 바꾸고 정치를 바꾸고 세상을 바꿔가겠습니다. 이기는 민주당, 이재명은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